우리 키워줄 주인님이 필요한데.
귀여워, 잡아먹히는 그녀예요.
이 개들은 주인이 없어요.
낑낑. 핑맨님, 저 나이
아,
예.
차이 상관없어요.
문 열어줘!
강제로 가둬버리기.
진짜 조련당할 것 같아.
근데 전 맞는 게 더 취향이긴 한데.
야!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아, 핑맨님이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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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마침 우리
아직도 벗고 계시네.
혹시 혼자 살아서 적적하신 분 안 계신가요? 집이 필요하거든요. 혹시 저 키우실 분 없나요?
우리는 개들이라서 우리 키워줄 주인님이 필요한데. 핑형욱 하실 거예요? 핑형욱?
제가 A부터 Z까지 알려드릴게요.
어, 진짜요? 그러면 이제 개마을 이렇게 다셔야 되는데.
근데 저거 사야 되잖아요.
네, 드립니다.
드릴게요. 이 바 회장님이 졸부셔가지고
어.
그래서 다르실 거예요? 안 다르실 거예요?
이거 확실하게 책임지고 개들 돌볼 자신 있어요?
어.
근데 보니까 뭘 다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네.
아 근데 아 오해예요. 제가 벗고 있지만 숨김없이 여러분들에게 다가가겠다. 뭐 숨길 게 없잖아요. 중요한 것만 가렸어요 지금. 다 오픈했단 마인드예요.
근데 땅콩은 떼시긴 해야 돼요.
네.
네?
저희 병원 있거든요. 우리, 우리 여기 핑매도
네? 아 잠깐, 이분 땅콩 떼셨어요?
네, 됐어요.
네네네네.
고자입니다.
그래서 저희 핑영공님 해주시는 거예요? 핑님이?
사역사 필요하세요? 그럼 하죠.
이 개들은 주인이 없어요.
낑낑.
네, 개마을을 하면은 사기를 치러 못 다니거든요.
아니 사기를 치고 다니셨어요?
봐봐요. 이 개마을 있죠? 저기 엘사 도시 있잖아. 아니가 하는. 그리고 오아가 하는 분내 신도시 있잖아.
네.
그죠?
왔다 갔다 하면서 정보도 떼우고 이 마을이 흥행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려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근데 여기 정착하겠다.
쫓아해달라니까요?
근데 개마을을 붙이면 정보상은 할 수 없다 이 얘기지.
아, 그래서 스파이 짓을 하려면은 나는 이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척 하면서 여기에 정착을 하는데
아.
아 맞지. 엘씨님 이해력이 빠르네.
나 저거 구라라는데 사람들이.
절대 중성화 수술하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거 저희한테 사기치는 거 아니죠?
아 아니죠. 아 그냥 정보를 줄게. 원하는 정보 딱 얘기해봐. 나 누가 지금 뒷결하는지도 알아. 있어 보여서. 아 진짜 나 다 알아. 뒷결도 알아 나.
혹시 우리 중에 있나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와!
아니,
미쳤다! 아, 저기 한번 구경이나 하시죠. 수술실이에요. 선생님께서 하시는 수술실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네.
문 열어줘!
야, 문장갑! 문장갑! 문장갑!
안돼! 아니야!
돈가스 좋아하세요?
아 돈가스 싫어요 엄마!
돈가스 사줄게.
원하는 게 뭐야?
원하는 거?
음.
땅콩만 떼지 말아줘.
확실한 핑형욱.
할게 할게 할게. 이 마을을 위해서 이 한 번 바칠게. 어 무서운 사람들이네.
강제로 가둬버리기.
그 제가 사업장을 하나 열고 있는데 혹시 메이드 관심 있으신 분 없나? 일주일에 딱 삼십 분. 아 표면님 말고.
삐부님 메이드 관심 있어요?
잠시 후.
야, 얘들아! 밖에 발가벗은 사람 있어!
어? 네?
니들 내려와봐! 변태 있어! 여기 바바리맨 왔어!
아, 바바리맨이라니.
어머.
말이 심하시네.
나뭇잎 한 장 걸쳤어!
저도 이 마을 사람이에요.
예? 진짜요?
저 사육사 전용으로 여기 왔어요.
아니 오빵이.
나비님 너무 아래를 직설적으로 보시는데?
아니, 여기 뒤에도 있다니까?
짜잔.
Twerking 해주세요, twerking.
아, twerking을 해달라고요?
네, twerking 해주세요.
잠깐만, 이거 기분이 묘한데?
와.
아, 젠틀바 애들이 이런 느낌이었구나.
뭐야, 눈 가려.
미성년자예요?
요코는 미성년자거든.
여기는 미성년자.
어!
벽에서 막 비비는데?
아, 뭘 비벼 비비기! 아이, 무슨 소리예요. 창밖을 본 거예요, 창밖을.
창밖을 근데 왜 이렇게 창을 비비면서 보시지?
여기는 평균 연령대가 낮네.
핑맨님, 저
아.
예.
나이 차이 상관없어요.
예? 아! 아, 여기 좀 위험하네. 요코님 조용히 쉬쉬 성인 돼서 오세요.
유튜브 생활보던데.
성인이 되면 받아준다는 건가요?
예? 아, 그 말이 아니라.
키워서 잡아먹는.
아니, 뭔 소리야!
키워서 잡아먹히는 거냐예요.
귀여워. 핑맨님 몇 살이신데요?
빠른 고호입니다.
아, 고호주야.
어, 열 살 차이 딱 좋은데?
아, 허허허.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열 살이면 삼촌이라 불러라 너는.
<laughs> 라고.
아저씨네, 아저씨.
아저씨 좀 이상한데? 삼촌이라 해.
핑맨님,
누굴.
아, 맞지, 맞지.
근데 한 달 남았어요, 저.
근데 얼마?
아, 뭘 한 달 남아! 한 달 뒤에 와, 한 달 뒤에.
어, 한 달 뒤에 오래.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런 말을 칠 거면 한 달 뒤에 쳐라.
그러면 한 달 뒤에는 그런 말을 막 쳐도 된다.
쉽지 않네.
아, 커서 와라. 기다리고 있겠다.
뭘 해 하기는.
아,
아니 뭐 <laughs> 소리야 언니.
핑맨님, 한 달 뒤에 보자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아, 이제 떼시면은 나뭇잎 필요 없으실 텐데 편하게 떼시지.
안 떼죠.
아니야. 근데 그때도 나뭇잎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 내가 봤을 때 얘네들 까르륵만 까르륵이지 멘트는 또 똑같아 다른 애들이랑. 좀 대녀들을 만나고 와서.
핑맨님, 대녀보단 소녀가 좋지 않아요?
아니에요. 사육사가 사육당하는 느낌인데.
우리 감당하셔야 되는데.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감당하실 수 있죠?
길 좀 막지 말아주실래요? 갈 데가 있어서. 바쁜 일이 있어서.
소리 하시는 거예요. 강아지 관리보다 바쁜 일 없죠.
쓰담.
아니, 이거 손찌롱맨 뭐야?
아이, 쓰담쓰담이지.
근데 전 맞는 게 더 취향이긴 한데.
야! 야, 진짜 미쳤나봐. 왜 저래? 아, 씨발 왜 저러는 거야? 야, 근데 확실하다. 이상한 애들 꼬이면 여기 요코님 보내면 확실하게 처리되겠다.
아, 그렇네.
야, 요코님 보내가지고 한마디 하게 하면 되네. 저 열아홉 살인 대로 시작해가지고 한마디 하면 그냥 끝나네.
이요.
야, 조련사 잘 뽑았다. 진짜 조련당할 것 같아.
그치. 어. 그럼 요코도 핑맨님한테 조련당하는 거야?
어?
아니, 아니, 아니.
우리 다 조련당하는 거니까 요코도 조련당하는 거겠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저는 제가 핑맨님을 조련할 수 있어요?
어?
아, 반대로 한 달만 참으시면 돼요.
아니, 그래. 뭘 참아야 한다를! 안 참아!
안 참는데.
그러게 참는
아니, 그게 아니라 참을, 아니, 그게 없어, 아무것도! 잠시 후. 여기 여자들끼리만 모여서 오순도순 살라는 게 아니라 남자 장난감 구하는 마을인가, 혹시? 여기 개마을 아니네, 대마을이네.
진짜 평균 연령은 낮다예요.
근데 이 친구.
맞아, 나다예요.
칠인이 몇 살인데요?
소녀다예요. 스물세 살이다예요.
어리네.
오빠!
아, 지리야.
뭘 보냐예요?
<laughs> 야, 그래도 지도 무한한 건 아는구나.
누나한테 지라니, 이 자식아! 어?
네가 왜 누나야?
아, 맞다.
오빠라며 방금. 너 몇 살이야?
스물, 스물세 살이다예요.
너 마흔넷이지? 여기 사기마을이었네.
자기 마음이라뇨.
여기 큰언니가 누구예요?
언니.
너 뭐, 모르겠네, 이거?
아니, 곰방대가 누구냐고, 곰방대.
곤방대가 누구더라? 곤방왕인가?
모른 척 지리네.
곰비.
왜 다 나보냐, 이 자식들아?
할머니도 있어, 여기?
할머니는 없어.
할머니는 없어요, 뭐예요.
<laughs> 아, 그래?
아, 필매
이모까지만 있구나.
이모 아니야, 누나야!
언니, 필매 언니. 아, 필매.
누나라고!
족밥칠이 아닌 거 한 번만 보여줘.
보여줘봐.
구십이 년생 원숭이띠다. 누나라 해라. 말 나온 김에 그 아까부터 그 소녀들 사이에 있어가지고 좀 기가 빨려가지고 좀 쉬러 가도 될까?
<laughs> 어, 그래, 그래.
나 좀 쉬러 가도 되겠다?
쉬러 가. 누님, 쉬러 가세요.
이거 진심이야, 얘들아?
아.
누님, 관절염 조심하세요.
이미 걸렸어, 매나.
아, 오케이, 확인.
어, 그래 그래 얘들아, 갈게.
와, 갔다. 적극 때려.
극대녀라니, 극대녀라니.
다음부터는 이모라고, 이모.
<laughs> 아니, 너무하잖아, 너무하잖아.
열세 살 차이나, 열세 살.
티비 봐봐라고.
아, 열세 살 차이? 어, 딱 좋은데? 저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거 좋아해가지고.
저는 가볼게요, 이제. 다음에 올게요.
네, 다음에 또 사육하러 와세요.
어, 쉽지 않네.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